안녕하세요. 혈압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오늘은 식사로 혈압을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 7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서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한 개 정도 간식처럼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마그네슘, 칼륨, 엽산이 들어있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된장국이나 나물로 간단하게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귀리, 바로 오트밀로 잘 알려진 곡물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설탕이나 첨가물 없이 따뜻한 오트밀로 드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구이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하루 한두 쪽 정도 생으로 혹은 익혀서 드셔보세요. 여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니 볶음이나 스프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식물성 단백질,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밥에 넣거나 스프로 끓여 드셔보세요. 이렇게 소개해드린 음식 7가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식단에 넣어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